여호수아 11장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살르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다 같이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은현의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여호수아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도 전쟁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전쟁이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오늘은 그 최후의 전쟁, 그 북부 연합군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눌 때 10장과 11장을 좀 비교해 가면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쟁이 그냥 물리적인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야 할 가나안 땅에서의 영적 전쟁을 다루고 있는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또 연장선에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 말은 지금 신앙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영적인 전쟁을 겪어야 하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메시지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쟁의 끝이 기록되어져 있는 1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앞에 세워져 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이제 신앙생활한 연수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고, 그러다 보면 누구든지 다 한 가지씩 혹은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초자연적인 일들이 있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기가 막힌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일하신 섭리의 역사를 경험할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그런 믿음의 아주 멋진 경험들이 가득가득 차 있다면 너무 좋겠는데 사실은 가득가득 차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내 삶에 참 크게 크게 역사하셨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그러한 역사들이 잘 보이지 않고 그런 일하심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어지죠. 그러다 보니 점점 점점 신앙에 대한 힘도 떨어지는 것 같고 습관처럼 되어져 버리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을 보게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그렇다면 무엇일까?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기다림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일까? 이것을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10장의 그 전쟁의 내용들을 좀 먼저 살펴보고 11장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10장은 어느 지역이라 했죠? 오늘은 북부에서 싸운다면 10장의 내용은 남부 연합군들과의 전쟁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10장의 내용은 굉장히 그 스펙타클하다고 해야 될까요? 놀라운 기적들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여호수아 10장 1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예, 우리 지난주에도 살펴봤던 말씀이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싸우고 전쟁에 참여해서 승리를 이끌었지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다고요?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님도 함께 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도 최선을 다해 싸웠는데 주님의 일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된 거죠. 이 전쟁은 누가 싸우시는 전쟁이다? 하나님의 전쟁이다. 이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 극적인 거예요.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져서 누구만 죽었다 그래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박은 사방천지에 다 떨어져야 되는데 적군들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큰 기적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봤을 때 너무나 자신만만해지고 그리고 이 승리, 이 전쟁에 대한 자신감이 막 고취되어지는 장면일 수 있겠죠. 근데 기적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또 하나의 기적이 있죠. 무슨 기적이 있었다고 했습니까?
그쵸? 태양이 멈추지 않고 계속 떠 있는 거예요. 태양아 기브온을 비춰라 라고 했더니 태양이 멈춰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잘 싸울 수 있게, 도망할 수 없게 사방천지가 다 보이도록 해주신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땅에서 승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10장 14절에서는 이 전쟁을 이렇게 요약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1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이 장에서 강조되어지는 것은 한날의 싸움, 그 연합군을 물론 태양이 멈춰서 한날이라는 개념이 좀 길어지긴 했지만 한날 안에 그 모든 하나님의 기적을 그 전쟁에 쏟아 부으시면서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을 누가 보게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그 전쟁의 발걸음이 어디를 향해 갈 수 있습니까? 다음 목적지인 북쪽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런 전쟁의 역사들이 계속 반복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갔더니 북쪽에서도 우박 내리고 해 멈추고 싸우는 족족 이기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11장은 조금 이 전쟁을 다르게 묘사합니다. 그것을 보기 앞서서 우리 여러분 도파민이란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요즘 뭐 TV 매체나 많이 나오죠. 이 도파민을 찾아보니까 쾌락, 동기 부여, 학습, 운동 조절 등에 관여하는 뇌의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자 호르몬이래요. 근데 이게 뭔가를 성취했을 때 아니면 뭔가 너무 재밌는 것을 봤을 때 혹은 이제 쾌락적인 것들이 왔을 때 이 안에서 탁 퍼지면 너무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것에 계속해서 빠져들게 되면 마치 술에 그런 것처럼 도박에 그런 것처럼 무슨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중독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범한 거 보지 못하고 뭔가 내용도 길게 설명하면 너무 지루해하고 빨리 엑기스를 뽑아서 보고 싶고 그런 것들을 하고 싶어하는 세대들이 요즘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유튜브도 보면 옛날에는 길게 길게 봤는데 요즘에는 1분 이내로 기승전결이 다 들어가 있는 짧은 영상들을 보는 거를 더 선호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신앙생활 안에서도 이러한 신앙의 모습들을 바라는 분들이 계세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야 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어떤 눈에 보이는 표징들이 나타나야 되고, 그것들을 통해서 내 신앙이 바르게 가고 있다라고 여기는 그런 모습들을 가진 분들이 종종 계시죠. 그런데 오늘 이 10장의 말씀에서 11장의 말씀으로 넘어가면서 우리의 신앙의 다음 챕터, 다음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일단 11장의 내용 보시면 10장에서 많이 등장하지만 11장에서 등장하지 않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이 병사들을 표현할 때 10장에서는 엄청 많았다 막 이런 표현들이 별로 안 나와요. 근데 11장 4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군대의 규모에 대해서 여러분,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다라고 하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실 것 같습니까? 정말 셀 수 없을 만큼 많았다. 그러니까 차라리 한 10,000명 됐다 이런 표현으로 쓰면 우리가 이제 머릿속에 그릴 수가 있잖아요. 아, 10,000명 정도가 서 있구나. 근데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았다라고 얘기하면 오히려 이렇게 표현하는 숫자가 훨씬 더 두렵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숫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표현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을까라고 생각을 하지 우리 머릿속에 선뜻 그려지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여호수아 11장에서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 그 전쟁이 어떤 전쟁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어려운 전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려울 수밖에 없는 전쟁이고, 어떤 그 상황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이 이길 가능성이 크지 아니한, 자신들의 홈그라운드에서, 그러니까 원정 전쟁이 아니잖아요. 북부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이 너무나 잘 아는 지형 안에서 심지어 숫자도 엄청나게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전쟁을 마주하게 된 거죠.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오히려 11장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전쟁 기적은 10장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11장에는 우박도 없고요, 태양이 멈추는 일도 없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반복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오늘 15절 말씀과 9절 말씀 한번 따로따로 한번 읽어볼게요.
15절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자, 11장 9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자, 두 이야기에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이야기가 뭐죠? 뭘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서 행하였더라. 그리고 11장 9절 말씀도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초점이 바뀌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10장은 여호와께서 어떻게 보면 대신 싸우셨다면 11장은 여호수아가 말씀대로 싸웠다로 이 초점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우리가 그냥 믿음이 없는 눈으로 보면 아, 하나님이 저번 전쟁에서는 그렇게 많이 관여하시더니 이번 전쟁에서는 별로 관여하지 않으시네라고 여겨질지 모르지만 사실 둘 다 똑같이 주님의 관여하신 전쟁이라는 거예요. 뭘로 관여하셨죠? 말씀으로. 말씀으로 관여해 주시죠. 그 전에는 하나님의 싸우심을 보면서 이들이 그 승리를 쟁취했지만 지금은 그 말씀을 따라서 싸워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해변의 모래와 같던 이들을 물리치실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을 11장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어떠한 기적도 없이 어떠한 상황도 없이 그 전쟁이 진행되어집니다. 또 한 가지 비교되어지는 게 뭐냐면 여호수아 10장 14절 말씀에는 아까 우리 읽었던 것처럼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듣시는 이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이 전쟁을 어떤 길이의 전쟁으로 보고 있습니까? 한날의 전쟁으로 보고 있어요. 하루. 하루 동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전쟁을 끝내셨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11장 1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장의 전쟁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아멘. 이 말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전쟁이 하루에 끝난 전쟁이 아니라 계속해서 오랜 시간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싸웠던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기적도 없이 하나님의 직접 개입하심도 없이 오직 말씀을 붙잡고 그 오랜 시간을 싸워서 결국에는 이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왜 우리의 삶에 개입하지 않으시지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불만이 될 수 있고 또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그런 경험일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전쟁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가 너를 위해서 싸웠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루가 아니라 오랫동안, 오랫동안 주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이 영적인 전쟁 속에 있게 될 때 결국은 우리를 승리로 이끄실 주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신앙은 이렇게 자랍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보게도 하지만 이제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게 되어지면 그 말씀을 붙잡고 어떤 희망이 보이지 않는 해변의 모래와 같은 그 수많은 사람들의 적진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물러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말씀에 의지하여 오랜 날을, 오랜 날을 주님의 뜻을 따라 함께 싸워나갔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최후 승리가 주어졌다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처럼 여리고성의 무너짐도 6일이라는 끝을 알 수 없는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7일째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때로는 이것이 언제까지 이어지지 못하는 모르는 긴 싸움과 같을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이 싸움을 해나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 성전 건축의 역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갑자기 우리들에게 작정 기도를 했더니 성도 10명이 로또가 되었더라 이러면 <laughs> 너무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어떠한 길을 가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그것이 마치 해변에 수많은 모래가 펼쳐진 것처럼 압도적으로 우리를 둘러싸는 그러한 역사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게 되어지면 주님께서 결국은 우리에게 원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그 땅을, 그 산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것처럼 그 성전 건축의 역사의 마지막을, 그리고 우리가 그 교회에 들어가서 함께 예배드릴 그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적이 없어도 말씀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그 뜻을 향해 걸어 나갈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적이 없어도 상황이 아니어도 주님께서 가라 명하시면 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은현교회가 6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걸어올 수 있었던 것은 많은 이전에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오셨던 믿음의 선배들이, 그리고 지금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에 물들지 않고 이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었던 귀한 믿음의 역사, 그것이 쓰여진 것이 바로 우리 은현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우리 성전 건축의 사명 더 넘어서서 그 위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감당하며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적, 물론 그것도 주시면 좋지만 그 안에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여호수아 11장 15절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